안녕하세요. 가수종입니다. 제 취미는 노래하기, 음악 감상입니다. 요즘은 매일같이 K-팝을 듣습니다. 그 중에서도 세븐틴의 찐팬이죠. 세븐틴의 모든 노래를 좋아하지만 특히 돈키호테라는 노래를 즐겨 듣습니다. 내가 미쳐도 좋아 Feeling like Don Quixote. 노래 부르는 제 모습 어떤가요? 외향적이고 자신감 있어 보인다고요? 사실 전 그렇지 않습니다. 낯도 엄청 가리고요. 모든 걸 이상화해서 쉽게 상처받기도 하고 참을성이 부족해서 잘 삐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늘 돈키호테처럼 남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자기만의 길을 가는 사람을 부러워하죠. 과감하게 자기가 충성하는 기사도 정신을 지키는 돈키호테처럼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. 세븐틴과 그들의 노래 돈키호테는 마치 제 속에 웅크리고 있는 저를 일깨우고 저 자신을 더 잘 알게 해주었어요. 또 전 세븐틴을 알면 알수록 제가 사람들과 잘 안 맞는 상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. 세븐틴의 멤버 수가 13명이나 되는데도 서로 다 친해요. 서로 궁합이 맞는지 적성이 잘 맞는지보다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아끼는 것이 제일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그들을 통해 알게 되었죠. 관계를 유지하려면 노력이 필요하다는 평범한 사실도요. 그래서 전 비록 부끄럽더라도 먼저 다가가서 말 걸어보는 습관을 들이게 되었어요. 이게 바로 제가 세븐틴에게서 배운 처세 철학이에요. 한마디로 말하면 K-팝은 저를 더 밝고 배려심 있게 만들었어요. 한국어를 전공하는 저에게 K-팝은 한국어에 대한 사랑도 사람에 대한 이해도 가르쳐 주었습니다. K-팝을 흥얼거리며 한국어도 익히고 취미도 즐기고 매일매일 소확행을 느끼고 있어요.
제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지 않는 선택으로 한국어로 전공하는 것이 최고로 손꼽힙니다. 모두 K-pop 덕분입니다. 앞으로도 K-pop도 한국어도 더 사랑할게요. 감사합니다.